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강한 비구름대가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오늘 새벽 원주와 영월에 발효됐던 호우주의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오늘 영서 남부 지역은 밤까지 약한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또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강우량은 영월이 이십이 점 이 밀리미터, 원주 십구, 십이 점 구 밀리미터, 평창 구 밀리미터, 횡성 칠 밀리미터입니다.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역 소멸 위기를 진단하는 기획보도 그 세 번째 순서입니다. 충북이 제조업 공장을 유치하면서 소멸 위기를 돌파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강원도는 왜 제조업 유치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걸까요? 정치력에서 밀렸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기업 유치 조직의 전문적, 전문성 측면에서도 강원과 충북의 근본적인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보도에 이병선 기자입니다.
충북의 제조업 고용인원 이십만 명, 천 명 이상 사업장은 일곱 곳. 강원의 제조업 고용인원은 육만, 천 명 이상 사업장은 한 곳도 없습니다. 충북의 청년 유출 비율 오 점 구 퍼센트, 강원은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이런 차이는 어디서 나왔을까? 디제이피 연합의 한 축이었던 김종필에서 청주가 기반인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정치력에선 분명 격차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대기업의 공장 증설, 방사광 가속기, 첨복단지 등을 충북이 정치력으로만 가져갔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취재 결과 기업 유치 조직의 연속성과 전문성 측면에서 강원과 충북의 차이가 확인됐습니다. 충청북도 기업 유치와 일자리 정책을 책임지는 경제통상국장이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십 년째 같은 국 내에서 일하는 것과 달리 강원도의 글로벌 투자 통상국장은 같은 기간 기업 유치나 일자리 부서에서 일한 기간은 절반에 불과하고 나머지 기간은 의회와 재난안전실, 총무과 등을 돌며 이른바 공무원 경력관리를 해왔습니다. 과장과 팀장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북은 경제통상국 내 각 과장들의 현재 부서 근속 횟수가 최소 사 년에서 최대 팔 년에 이릅니다. 오래 근무하며 쌓은 전문성과 협업 능력은 차별화된 무기가 됩니다. 실제로 타 시도로 먼저 공장 이전을 추진했던 한화큐셀은 팔 개월 안에 공장 가동이라는 조건을 유일하게 맞춰준 충북 진천에 터를 잡았습니다. 반면 강원도의 과장과 팀장들은 최근 오 년 사이에만 적어도 두세 차례씩 부서를 옮겼고 타 부서 경력이 더 긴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기업을 유치하며 쌓은 노하우, 인맥, 처리 과정의 신속함까지 모두 따라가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건의 어려움은 현명한 조직 운영을 통해 돌파해야 하는데 관행적으로 부서를 옮기는 일이 반복되다 보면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MBC뉴스 이병선입니다.
원주시의 국립과학관 유치 여부가 사실상 오늘 결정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국립과학관 평가위원회는 유치 계획서와 현장 실사 결과 또 추가로 제출받은 자료 등을 토대로 마지막 내부 회의를 열어 원주와 울산 남구, 전남 광양 등 세 곳 가운데 유치 도시를 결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최종 결과는 내일 공식적으로 발표될 예정인 가운데 원주시는 옛 캠프롱 부지의 지역 의료기기 산업과 관련 공공기관을 연계한 생명 의료를 주제로 한 과학관을 건립하겠다는 계획으로 유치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쯤 평창군 봉평면의 한 한우 전문점에서 불이 나 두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새벽 시간 비어있던 식당에 불이 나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불로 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목재 식당 이 층이 불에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폭발음과 함께 불길이 솟았다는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대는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수업을 제한적 대면 수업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팔월 삼십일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십육 주 동안 진행되는 이 학기 수업은 서른 명 이하 강좌와 실험, 실습 교과목은 거리두기가 가능한 강의실에서 대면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단 서른 명을 초과하더라도 이론 교과목은 비대면 수업, 이론과 실습, 실을, 실험 교과목은 대면과 비대면 혼합 수업으로 운영되겠습니다. 특히 수업질에 비판이 많았던 비대면 수업은 교수가 직접 제작한 동영상이나 실시간 화상 수업 강의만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청소년들이 많이 이용하는 앱에서 또래인 척 여성 청소년들에게 접근해 신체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 전송하게 한 이십 대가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방법원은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스물다섯 살 A씨에게 징역 칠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십이월 고민상담 앱을 통해 여성 청소년과 대화를 나누며 성적인 대화를 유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며 여성 청소년 한 명을 상대로 보름 동안 백오십 차례에 걸쳐 신체 사진을 찍게 하거나 성적 행위를 시키는 등 성착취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